예, 여기는 푸켓 까말라 비치 언덕에 위치한 아야라 까말라 리조트입니다. 아야라 까말라 리조트는 한국 여행시장에서 풀빌라 리조트로 유명합니다. 아야라 까말라 리조트는 까말라 비치 언덕에 있어서 멋진 ocean view와 mountain view를 자랑합니다. 주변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열대 우림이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멋진 코코넛 나무들, 그리고 이름을 알 수 없는 열대 나무들로 둘러싸여 있어서 푸켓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리조트입니다. 지금 이곳은 까말라 비치 언덕에 위치하는데요. 여기에 오려면은 한국 여행객들에게 널리 알려진 하얏트 리젠시 까말라, 케이프 시에나, 그리고 나마카 리조트를 지나가야 합니다. 자, 이곳에서는 주로 고급 풀빌라들이 주변에 있습니다. 자, 아야라 까말라 리조트의 모습을 지금 비추고 있는데요. 이것이 아야라 까말라 리조트의 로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자, 이쪽은 바기를 타고서 풀빌라로 이동하기도 합니다. 자, 먼저 아야라 까말라 리조트의 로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로비는 소박, 소박합니다. 자, 바기가 보이고 있고요. 자, 이곳이 주차장이기도 합니다. 자, 아야라 까말라 리조트는 태국 전통 건축 양식에 충실하게 지어져 있어서 건축미가 돋보입니다. 자, 들어가는 입구이고요. 자, 왼쪽이 로비입니다. 프론트 데스크고요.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자, 이것은 로비이고요. 자, 이곳은 웨이팅 룸이기도 한데요. 자, 손님들 오면 여기에 앉아서 음료를 마시고 그리고 체크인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아야라 까말라 리조트의 리조트 내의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풍광이 아주 멋있습니다. 멋진 나무, 그리고 연못, 그리고 바다를 즐길 수 있는 리조트입니다. 자, 먼저 예, 이곳 숙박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 중에 하나인 메인 레스토랑 겸 조식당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그곳엔 또한 공용풀이 있기도 합니다. 자, 왼쪽이 조식당입니다. 메인 레스토랑 겸 조식당이고요. 이곳에서 식사와 음료가 가능합니다. 자, 우측이 바로 조식당에 해당되고요. 자, 여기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이곳은 공용 수영장입니다. 인피니티 풀이죠. 그래서 바다와 뭔가 붙어 있는 듯한 그런 착시 현상을 일으키는 공용풀입니다. 자, 근데 대부분 개인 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 공용풀을 이용한 사람은 많지는 않습니다. 자, 공용풀에서 수영을 즐기면서 식사 음료 즐길 수 있고요. 자, 멋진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까말라 비치 언덕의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또한 볼 수 있죠. 예, 코코넛 나무가 많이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자, 아래는 여섯 개의 룸이 같이 쓰는 수영장입니다. 저희는 pool access room들이 주로 이용합니다. 대부분의 룸들이 개인 풀을 갖고 있거나 공용 풀을 이렇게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 메인 풀장을 이용하는 일은 많지는 않습니다. 저기 식사 음료 가능하고요. 자, 아야라 까말라 비치 리조트의 모습입니다. 태국 건축 양식으로 지어서 건축미가 아주 돋보입니다. 자, 이곳의 풍광은 너무나 아름답죠. 그래서 일몰 또한 멋있습니다. 멋진 장관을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경 일몰을 보면서 푸켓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총 사십이 개의 빌라가 있다고 합니다.